안녕하세요. 비욘드 BYOD 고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클래스룸과 구글 문서를 활용해서 학생의 성장을 기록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태블릿 PC와 같이 컨텐츠 소비에 특화되어 있는 디바이스와는 달리 학교 현장에서 크롬북을 활용할 경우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컨텐츠를 생산하고 archiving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롬북과 구글 클래스룸을 결합시켰을 때 어떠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구글 클래스룸은 LMS, Learning Management System, 즉 학습 관리 시스템의 일종으로서 학생들의 학습 활동과 결과물을 평가하고 개별 학생들의 성장을 기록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구글 클래스룸 내에 다양한 기능들이 존재하지만 이번 시간엔 기록이라는 키워드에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스룸의 만들기 버튼을 통해 생성할 수 있는 과제의 종류는 과제, 퀴즈 과제, 그리고 질문 세 가지입니다. 이 중 퀴즈 과제는 구글 설문지를 활용하게 되는데요. 설문지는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과제와 질문 과제의 경우 수업 댓글과 비공개 댓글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잠시 제가 만들어 놓은 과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에 공개 댓글이 보이시죠? 수업 댓글입니다. 공개 댓글을 수업에 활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학생들이 작성하고 열람이 가능하며 공개적으로 교사에게 질문을 남기거나 학생들 간 댓글을 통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반면 비공개 댓글, 학생별로 비공개 댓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비공개 댓글의 경우에는 교사와 해당 학생이 1대1로만 열람이 가능하고 그 외 다른 학생들은 해당 댓글을 볼 수 없습니다. 학생 화면에서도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학생의 화면에서 과제를 열었을 때 수업 댓글은 이렇게 바로 과제 밑에 첨부되어 있습니다. 반면 비공개 댓글은 오른쪽 상단에 비공개 댓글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댓글의 속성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수업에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문서로 넘어가 볼까요? 구글 문서는 구글 클래스룸과 결합시켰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앞선 영상에서 구글 클래스룸 내에서 과제를 통해 구글 문서 생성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과제를 통해 생성한 구글 문서는 번거로운 공유 설정 없이도 간편하게 문서의 편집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또 다른 과제를 설정해 놨었는데요. 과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부여된 이 세 가지의 구글 문서는 각기 다른 공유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수정 메뉴를 통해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계획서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수업 계획을 알려주고 학생들이 이 수업 계획서에 있는 내용을 편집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학생들에게 파일 보기 권한만 제공하는 형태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학생 개개인별로 에세이를 쓰거나 작문을 써야 하는 과제를 부여하는 경우에는 동일한 문서 포맷을 여러 명의 학생들에게 복사해서 사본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학생별로 사본 제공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줘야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협업 문서입니다. 학생들이 하나의 문서 안에서 여러 명의 학생들이 함께 참여해서 문서를 편집하고 공유하는 활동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에는 학생에게 파일 수정 권한 제공의 옵션을 부여해서 해당 문서를 여기 들어오는 모든 학생들이 같이 편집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댓글은 교사가 학생들의 활동에 대한 피드백을 부여할 수 있게 마련된 기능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기능들을 성장의 기록을 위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기본 기능들을 조금 다르게 해석해서 수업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희 학교는 독서 특색 활동으로 북 오디세이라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읽은 책을 학우들에게 소개하고 도서의 주요 내용과 독서평을 나누는데요. 이 활동에서 보신 것처럼 학생에게 다른 학생들의 발표 내용과 감상을 비공개 댓글을 통해서 남기도록 지도했습니다. 중간에 제가 작성한 이 댓글은 해당 학생의 발표를 바탕으로 차후 생기부 특기사항 작성을 위해서 남겨둔 기록입니다. 또한 러닝로그라는 과제를 부여하여서 수업 중 학생들의 학습 활동 기록을 유도하고 학생이 얼마나 열심히 수업에 참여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를 활용했습니다. 매 수업 중 약 5분 정도 학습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함으로써 학생들은 개별 크롬북을 활용하여서 자신이 당일 배운 내용을 정리하거나 수업 중 발표나 질의응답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상황들을 기록함으로써 차후에 교사가 과목 세특을 작성할 수 있는 데이터를 마련할 수 있었고요. 또한 학생 입장에서 시험 전에 수업에서 활용했던, 학습했던 주요 내용들을 다시 살펴볼 수 있는 학습 기록장의 기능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북 오디세이 활동과 그리고 러닝로그 활동 모두 과제의 비공개 댓글 기능을 활용했죠.
자, 이번에는 구글 문서의 성장의 기록에 관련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문서인데요. 여기에서 있는 버전 기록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학생이 개요서를 바탕으로 초안과 최종 작문 활동을 진행하는 과정을 살펴볼 수 있고요. 교사의 수정 제안에 따른 학생의 작문 내용 수정 내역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특정 문구를 이렇게 드래그한 다음에, 자, 잘 보시면 옆에 역시 floating 메뉴가 뜨는데 이번에는 자, 마지막 메뉴를 보겠습니다. 역시 말풍선 모양에 뭔가 연필 모양이 그려져 있네요. 자, 이건 바로 수정 제안 기능입니다. 자, 교사는 특정 학생의 개요서 혹은 작문 초안을 살펴본 다음에 이 내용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빼는 게 어때? 자, 제가 백스페이스를 누름으로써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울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내용이 지워진 게 아닙니다. 학생에게는 이 내용을 지우는 게 어때? 라는 제안이 간 거고요. 이게 보이시는 이 체크와 X 표시는 학생과 교사 모두 볼 수 있습니다. 학생은 이 해당 제안을 보고 아, 선생님의 말씀대로 지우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체크 박스를, 체크 아이콘을 누르게 되고요. 저는 그냥 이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생각이라면 이 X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저는 학생이라고 가정하고 이 체크 제안 수용 아이콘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르자마자 삭제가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파일, 자, 메뉴에 파일, 그리고 그 안에 버전 기록, 그리고 버전 기록 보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파일, 버전 기록, 버전 기록 보기에 들어가시면, 자, 애초에 첫 문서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에세이 초안 쪽에서 이렇게 학생이 글을 작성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교사가 이 부분은 지우는 게 어때? 라고 아이디어를 제공했을 때 학생이 최종적으로 해당 내용을 삭제한 내용까지 이렇게 버전 기록에 쭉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구글 문서의 버전 기록이 단순히 기록에 그치지 않고 학생의 성장을 꾸준히 트래킹할 수 있는 소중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학생의 최종 산출물만을 평가하는 데 그치기보다는 교사의 피드백을 통해서 학생이 본인의 작업물을 수정 보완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매력적이지 않으실까요? 꼭 수업 활동에 적용해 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이번 영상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